No! No, my God! Oh my God, 진짜! 오늘 처음으로 언더독 떴어요. 하이스트에서 언더독 떴어요. 그리고 이거 뭐냐면 과제 나눴고요. 신규 brawler입니다. 그리고 그래도 여러분이 기대하시면 안 돼요. 기대하시면 안 돼. 아니, 한번 팸을 여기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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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웅 다 얻었어요. 이제 영웅 다 얻은 겁니다. <laughs> Happy birthday. 오, 네 방이나 한번 까네요. 타워큐도 얻었을 네 방이나 까고. 안녕, 안녕 친구들. 모두 함께 놀자. 모두 함께 놀자. 모두 함께 놀자고. 말도 함께 놀자고. 어, 어, 어. 말도 안 된다고. 어, 어, 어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말도 안 된다고. 어, 어, 어. 우리에게 제 그, 그 구매권이 있어요. 너무 작잖아. 아, 인터넷 망해. 망할. 야, 무슨 춤추기 하고 있냐? 아니! 쟤는 또 저기까지 가가지고. 그, 삼 등이라서 내가 이해해준다. 어. 잘못 만났어, 주인. 그리고 오, 렉 걸려. 아, 왜 렉 걸려. 대형 상자 까다가 그렇게 됐습니다. 피. 어, 근데 진짜 언더독 뜬 거 저도 놀랐어요.
어. No, no. Oh my God, chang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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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God, change. No. Oh my God, change. No. Oh my God, change. 오늘은 운수 좋은 날. 자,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 어, 잠깐만요. 아, 마지막 인사 나오려고 안 했죠.
Tough as nails, hard.